섬과 육지를 양쪽에 끼고 남강에서 흐르는 물이 합쳐지는 곳, 남해군 강진만입니다. 남해군 강진만 해역은 새꼬막 및 피조개의 주산지로 경남 전체의 새꼬막 양식 어업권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수출용 패류 생산 지정 해역으로도 지정되어 청정한 수산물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품질의 남해군 강진만 새꼬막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고수온, 장마철 어업재해로 인해 어장 환경이 악화돼 어업인 피해가 늘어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해양오염은 내만에 위치한 양식장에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어 청정어장 재생사업 확대 등 정부 차원의 중장기 대책 마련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남해군 강진만은 청정어장 재생사업 대상지로 선정되어 총 삼천 헥타르의 해역에 대해 양식어장과 주변 해역을 대상으로 어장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어장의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안전하고 위생적인 수산물을 공급함의 목적이 있습니다. 강진만 청정어장 재생사업은 오염퇴적물 인양, 황토살포 및 바닥고르기 등 어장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하여 지속 가능한 어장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폐각 및 오염 퇴적물을 처리함으로써 폐사를 방지하고 양식생물의 성장을 도와 어장 생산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앞전 이십일 년도 이전과 이후로 비교해보면 앞전에는 생존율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폐사가 되었는데 조금 더 기간을 기다려 생, 채취를 해봐야 되겠지만도 현재 생존율이 굉장히 좀 앞전에 비해서 많이 높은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거된 오염 퇴적물은 친환경적으로 처리하여 다양하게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남해 새꼬막에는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여 가지고 성인병 예방도 좋고 쫄깃하면서도 담백하고 또 특히 추운 겨울철에 백미 음식인 남해 강진만 새꼬막을 드셔보시면은 건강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쫄깃한 식감과 건강에도 좋은 강진만 새꼬막은 새꼬막 하나로 묵볼이라는 이름으로 부가가치 창출을 위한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또한 강진만 어업인들이 전문적이고 효율적으로 어장을 관리하실 수 있도록 선진지 견학을 비롯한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여 역량 강화를 돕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진만은 반폐쇄성 내만으로 되어 있어 여름철 폭염이 지속될 시 수온이 급격하게 올라가 기후변화에 취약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청정어장 재생사업은 고수온과 같은 급변하는 기후변화 속 율도, 진목, 선소, 신흥 네 곳에서 해양환경 모니터링 시스템을 운영하며 어업재해에 대한 선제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온 정보 서비스의 웹표출을 통해 실시간으로 관측 자료를 확인하며 해양 환경 변화에 즉각적으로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어장 관리를 통해 남해군에는 더 많은 낙지, 꽃게, 갈치 등이 생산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어업인의 소득도 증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양수산부, 경남도청, 남해군, 한국어촌어항공단, 어업인 모두의 노력이 더해져 강진만은 청정한 해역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